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 굴피집 올라가는 길에 지금 제 몸이 옷이 이렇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흠뻑 젖었습니다. 이렇게 거의 뭐 옷으로 아니고 손으로 짜 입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저는 늘 이렇게 오지 탐방하면 이렇게 옷이 이렇게 붕 젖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와, 거의 땀으로 목욕을 했습니다. 목욕을 했어. 이제 3분의 2 정도 봤거든요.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면은, 자, 굴피집 어르신을 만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또, 자, 어르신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걸음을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그 힘든 마위 구간을 왔다가 이제 거의 다 넘고, 이제는 그래도 굴피집 가는 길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좀 수월한 곳까지 왔습니다. 와. 와. 자, 이렇게 드디어, 자, 어르신 집이 다 와간다는 증거로 대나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따. 아따. 자, 무려 7개월 만에 와보는 굴피집 어르신 집 가는, 자, 대나무 숲길. 아, 여기만 지나면, 자, 어르신 집이겠죠. 숨이 턱밑까지 올라와가지고 굴피집 어르신을 볼 수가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늘 올 때마다 굴피집 어르신을, 자, 부르곤 했는데, 아, 워낙 숨이 가빠서 볼 수가 있을지. 아, 자, 올겨울 눈 많이 왔을 때 이 길이 그 눈으로, 눈의 무게에 힘이 못 이가지고 대나무가 처음 넘어와가지고 길이 하나 없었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길이 말끔한 길이 다 뚫렸습니다.
자, 이제 굴피집 어르신 다 왔습니다. 이제 다 왔는데 발걸음이 안 떨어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조용하다. 어르신! 어르신!
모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얼른 가자. 모기.
드디어 7개월 만에 올라오는 굴피집 어르신 집입니다. 와, 아이고, 와, 아이고, 대단. 어르신!
전화 오신다.
아이고, 어르신.
아유, 어르신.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더워라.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아이고. 어제 제가 전화드렸죠? 기억나지?
저는 오는 사람 아니야.
예, 맞아요. 아이고.
보이네요.
아니, 뭐야, 야, 바보가 죽는 방인데, 뭐.
아이, 그래도 제가 올 초에, 2월 달에 설날 때 어르신 그 눈 많이 왔을 때, 그때 저 아들 집에 간다고 제가 그때 어르신 손잡고 모시고 내려갔다 아닙니까?
저렇게 눈이 적설하대 그 오다 만나고 저래 오다가 만나고 올라가고 또 산지가 저래 저 뭐야.
예. 예, 예, 영자 집에.
그러니까 지금 또 와서 같이 내려왔거든.
예, 예, 기억하시네.
예, 그러지.
아,
어르신 기억력 좋으신데.
대단하시네.
그전부터 알았어.
아유.
그 우리는 내려가고, 응, 그냥 어떻게, 그, 뭐지, 원년 짓게 오니까 또 내려왔더라고.
그때가 언젠데, 7개월 전인데. 예. 우리 올라가고. 예, 맞아요. 나는 그때 여기 굴피집 왔다가 내려갈 때 어르신 가고 없는 줄 알았지. 그것도 기다리고 계시대.
아이고, 이제 막, <laughs> 우리 젊은 사람도 오르내기 힘드네요. 아이고, 어르신 어찌 오르내립니까? 힘들어서.
그러니까.
어떤 게, 그냥, 어디 대박 그 뭐냐, 그, 대표 제가 나를 내 돈 데리고 올랐어.
못 다니시죠?
아이고, 이터봐라.
그 뭐야, 그 뭐 지금 내일 모레 추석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아드님 올라오십니까? 추석 때 내려가세요?
저장 가.
안 가요? 아, 혼자 요 추석 때 계시깁니까?
가요 오늘 지나가지 못 가.
아, 올라 힘들어서.
올라오기 우리도 힘든데 어르신 어찌 오르?
아이고, 우리도.
주사는 안 간다고 하고 아들라도 뭐 온다면
아, 추석에도 안 간다 했고 아들도 이제 안 온다 했고. 아이고, 추석인데 혼자 또 지내실라 하기.
그 소리 사람 또 전화하더라고. 아버지 존나 내가 아니.
아이고, 예.
저래 안 가고 가만히 있다니까. 그 알았습니다. 놀랍습니다. 이랬다.
아이고, 참. 그래도 안 그래도 어제 다른 그 영상 보니까 어르신 안 내려간다는 그런 또 이야기 또 들리길래.
뭐, 주산 사일 놓은가 그렇거든. 뭐, 존나 돈 오고 뭐 이래.
예, 맞아요. 올 추석 연휴는 좀 길어요.
가봐야.
그래도 어르신 그래도 제가 설날 때 보고 그래도 설 전에 보고 얼굴이 그래도 변함이 없네요.
변함이 없으시네 그래.
역시 인물을 훤하시네.
너 갖고 여기 대박 방금 출연자 어제 그제인가 여와가지고 남의
아, 어르신 어제 여기 비 많이 왔죠? 밤에.
어제는 비 오고 어제 그제가 해가 딱 끝났거든.
물 많이 받쳤네. 그 어제 비가 그러면 낮에 왔어요? 밤에 왔어요?
그 어제부터 지난부터 당도 어제부터 왔어.
아, 어제부터 해가지고 낮부터 해가지고 하루 종일 왔네.
야, 그래 오고 그저께 해가 딱 끝나고는 비 오거든. 그게 대박 그 뭐야 그
그 올라올 때 보니까 계곡에 물 많이 내려가던데.
응?
계곡에 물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비 많이 오던 것 같더라고.
불을 뿌렸어.
근데 여기 그 차, 근데 여기 보면 차광목이 있더만 차광목이 차 부네요.
어저께는 불이 많이 없거든. 응?
그 위에 요 건들막이 이거 차 부네요. 있더만은 그도 차 부서.
그 다음에 그, 뭐, 대북방도 그, 뭐냐, 그, 도깨비가 두로가 뒤로 뺐다 하더라고.
아, 그 도깨비하고
모두, 뭐가 요, 올 때 다 빼놓은 것 같거든.
나무를.
아니, 불 다 뺐잖아. 뭐, 나 불이 하나도 없잖아.
아, 나무가 없다고.
나무도 그렇고, 땅은 또가 뭐한다, 땅.
저 뭐 장작 많이 편하네요.
예?
장작 많이 편해서.
그만도 삼 때지만 그 다음 삼등은 또 해준다네.
뭐 저거만 뭐 겨울 내 때겠네.
아, 다음 한 대산 데리고 해준다.
아, 다음에 와서.
아,
겨울 오기 전에 한 번 더 와야지, 그래. 그때.
봄에 눈 오면 있어서 눈 오면 정리를 못하는 거야.
예, 맞아요. 눈 많이 오면 또 아무도 못하니까. 어떻게 아침에 식사는 하셨어요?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밖에는 먹으시라 못 먹고 그냥 술만 이래 먹고 근데 자빠져.
술을, 아, 저, 아침 안 잡숫고 그냥 반주만 한 잔 드시고.
밥 먹으시라 그래서.
밥 먹기 싫어?
어, 싫어.
밥 먹기 싫으면 이제 뭐 잡니까? 나, 죽을 팔자라.
그거 죽을 팔자지 뭐.
에헤이, 참. <laughs> 아이고, 아니, 그래도 연세 드시면은 밥을 잡사야 밥심으로 살거든요.
어르신 뭐 좋아하시는 몰라가지고.
아이, 뭐, 그때 여기 어디 그 대박 뭐 도깨비 와가지고 뭐, 우리 거기 가가지고 아무 그냥 뭐 너지 다시는 못합니다.
포도 좀 꺼내드리스.
아, 그래요. 우리도 오늘 가왔어요. 꽉 몰라 가왔어. 그거 하고 어르신 또 좋아하시는 또 있답니까? 국시하고. 그 가왔어.
이 소문참 건강신에 같이 다니는 거야.
그렇지. 또 어르신 이제
옥수수 잡수 있어, 어르신. 말랑말랑해.
아니요, 아니요, 나가요.
말랑말랑해.
옥수수하고
하나 잡숴봐.
같이 먹어야지.
아니, 우리 먹었어요.
아, 우리 올라오다가 힘 거기 있을 거야, 가봐봐.
우리는 먹었어. 포도는 어디 있지, 포도? 여기 있나?
아, 거기 있겠네. 저쪽에 가방에 있겠네.
저쪽에 있지?
그쪽 가방에 있겠네. 저쪽 가방에. 저 어르신 저거.
포도는 여기 없지? 없네.
저것도,
이따 국시 삶아 먹게. 예, 국시 가져오고.
그때 내장 먹는데.
아, 저기 먹었더라고. 저기 먹어봐.
국전은 어디 쏘러가 내장 먹으면 맛있어.
아, 그래도 저 어르신 요거, 이것저것 해가지고, 김에 이어가지고, 오이 있어야.
저기, 왜 오이 있거든, 그게. 저, 여기 뭐 있잖아.
따다놨어요. 아, 오이 따다놨단다.
응?
오이 따다놨대. 밭에.
오이 무쳐 왔는데 뭐.
아, 무청하고도,
오이 무쳐 왔는데 뭐.
그 생각.
그 안경.
안경 어디?
오늘세요, 오늘 약간 뭐, 내, 뭐, 놀아, 뭐, 차나,
아, 그도.
여, 덥다. 저쪽으로 해야 되겠다.
아, 그 어유 더워서, 어디.
여, 더워, 안 돼, 안 돼. 여.
그늘 쪽으로 가시다.
어느 쪽으로 가야 돼.
내가 갔냐, 래. 지금 태계 간데, 뭐는,
자, 어르신, 올해 그 농사는 안 짓지야?
안 돼?
밭에. 뭐, 지은 거 있습니까? 밭에.
예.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요.
오늘 아무도 안
아무도 안 해서 고추도 안 심고.
응.
고추는 좀 안 심었나? 저기, 없나? 고추는 안 심으셨나?
고추는 좀 심었지야. 땡초 이런 거.
저 사람은 매워 못 먹어. 다 먹어, 먹어.
아, 다 어르신 매운 거는 못 드시잖아요.
난 매워 먹자면 그, 매워 먹으면 다 먹어, 그만.
포도, 옥수수. 또 이게 또 오늘 또 해올 것도
어떻게 먹는, 나 왜냐면 어떻게 먹는 사람이야.
이게 또 오리. 그리고 이거 또 어르신 또 두부. 그리고 여기 또 어디 있나 저쪽에 오늘 또 국시 어르신 좋아해가지고 또 삶아 드릴 건데.
아저, 너 온다, 오늘 온다 이러더라고.
예.
어제 저 전화해가지고
오늘 우리가,
응.
어르신 오늘 간다 카더라 아닙니까?
응.
마사이라고.
응. 가지면 돼, 그들에.
뭐야, 됐어,
야, 어르신 여기 저 밭에서 따란 오이 한번 보십시오. 녹아 걸릴 때가 따다놓고, 이거는 호박 같은데 길다란 호박도 이렇게 세 개 따다놓고, 이거 호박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따다놨는데,
물 드릴까? 시원한 물 드릴까요?
난 물안 먹어.
물 안 돼.
아,
음료수 좀 사가올까?
나는 순간 먹으면.
옥수수 맛있네.
맛있지? 몰랑몰랑하지? 예, 잡수 있어.
나는 오늘
정상흥 호주.
뭐지, 옥수수 감자 먹고 난
옥수수 맛있단다. <laughs> 말랑말랑한 거.
어르신 옛날에요 밭에 여기도 옥수수 많이 심었지?
이런 게를 먹었어.
옛날에는 심었지.
아, 정말 나 논다 고민다 이게.
옛날에는 옥수수 심어가지고 다 먹고 살았답니까? 팔고.
거기다 감자를 저거 이제 주면 감자가 전날 고등됐다 야 이거.
저 물티슈 좀 꺼내줘. 할배 좀 얼굴 좀 닦아주자. 응?
어르신 누구 좀 닦아야 되겠다.
응, 눈곱 좀 닦아드릴게.
그러게, 아이고.
자, 눈곱. 응, 눈곱이 나와가지고.
얘 너 자다 일어났나 뭐 잠도 안 오고 잠이 안 와.
차다 일나갖고.
너가 빨리 잠도 안 오지.
눈에, 아이고야.
반대로 잠이 안 와가지고 밤 놀지 밤 텔레비전은 공방 밤대로 같아. 야, 이 논게 분야다.
저쪽.
원장님 뭐 전에 그냥 안 간다 가만히 있다 이거 알아짐 자리 뭐 또 뭘 해가지고 오니 뭐 조수시공이야 뭐.
너 <clears throat> 내일부터 바로 그냥 추석 연휴인데 뭐.
오늘 돈이나 뭐지 아니 금요일이지.
오늘, 예.
오늘 금요일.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라요.
매번 돈이 논디야.
네. 뽀하시네, 닦으니까.
에이 됐어.
그러니까.
<laughs>
너가 방에 뭐 이쁘면
닦아놓은 게 뭐 할머니 한다 아닙니까?
이뻐야지. 응, 한 입을 나잖아. 닦고는.
젊어 간다니까요.
장마간에 뭐 이제 뭐 이제 오는데
<laughs> 아니, 얼굴만 닦아도 젊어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러는데 장마가 뭐한데. 아이
<laughs>
아이고, 참. 젊어가.
응, 잡수 있어.
내가 고향 간철에 참 내려간데
훨씬 보이소.
응.
훨씬 가구만.
백년과 습다. 내가 저는 저게도 내가 대비 광명산다면 이 바보다. 여기
어르신 뽀하네 봐라. 주름도 없으시고.
피부는 그래, 애기 피부라.
어? 피부, 애기 피부라.
아 부연이 여가 내가 빠지냐 이게 오나 그냥
아니, 얼굴에 점도 하나 없네. 시커먼 그 반점도 없네. 뽀얀 게. 아이고, 세상에.
이런
아이고, 이쁘셔, 어르신.
그건 됐어.
이쁘셔요. 됐어. 네, 됐. 이쁘시네.
이런 도장기야. 옛날에는 우리 아버지 여자 장갔거든요. 8살에. 난 좀 생각 이상해서 이때 너무 장갔다. 이북이 여기 돌았잖아요. 개년에. 더가 이북 한 그런 집가 쏘가 빠진 장갔다.
피부만 놓고 보면 우리가 뭐, 3년 전에는 그때나 지금이나, 그지?
그래, 지금이랑 똑같아.
가고 뭐 이 자원대가 가서 백분 가지고 죽은
피부도 뽀얗고
딱 하나 이쁘네.
사람인데.
<laughs>
그러니까 뭐 그 오빠 동생이 있는 그 뭐 딸이 누구 뭐 아주 재미가 있는데 영남인데 그뭔 다른 거지가 날 보고 장가라지야.
피부가 뽀얗고. 아이고.
그래서 쏘가 장가지.
쏘가 장가 갔어요. <laughs> 어르신이.
누가? 어르신이요?
여기서 사람들 가면 사장님가 막 잡아주고 뭐 연놈 갖자마 주는데 뭐놈 데리고 가나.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연락가지고 아 뭐 괜찮다 일도 잘하고 괜찮다 그래가 장갔다니.
아, 그래 장가 갔어요.
그 어느 내가 못하는 오늘 따로 주냐고.
아니, 그때는 해도 뭐 어르신 뭐 버려난 게 있습니까? 뭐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장자 내 여자는 또
예.
됐어.
이건 여자가 따고 딴 데 치고 내도 안 사고 딱 쪼개는 사람인데 뭐 아가 못 자해가지고.
야, 그래도 할머니하고 잘 살았다 아닙니까?
그때 그 쏘가 장갔다 유거사인데
쏘가서 장가 가서.
놀래라 좀.
목이. 그래도 그 할머니 또 계셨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까지 살았지.
할머니도 고생 많이 하셨더만은.
그러니까요. 고생 많이 하셨더만.
전에 그 인간극장에 보니까 할머니도 고생 엄청 하셨더만은.
고생 뭐
예, 그 무거운 걸 이고
그래, 저 무궁이 그,
여기 보병대
삼척까지.
시장까지.
열가마에 제가 두 내가 저다 올렸지 얘는 한 거 없어.
아이고,
<laughs> 그래요.
여 열가마 있던 거 제가 다 좀 올린 사람이고 간제 제가 저나고
피부가 그대로시다야.
그러니까 그대로.
피부가 그대로셔.
피부도 그대로고, 주름도 그대로고, 뭐.
아유, 세상에. 피부가 어찌 저리 좋으시고. 우리 피부보다 훨씬 낫다.
피부가 그래. 완전 그기라니까. 애기 피부라.
애기 피부라, 애기 피부.
그때 늙었어. 젊어서는 인물자가 그래도 여자가 다가온 상관할 수 없었거든.
아이고, 지금도 인물 좋으셔요, 지금도.
젊을 때 보니까 하여튼 어르신 인물은 뭐, 진짜 뭐, 아니.
지금도 뭐, 얼굴이 조그만하게 참 잘생기셨는데, 뭐, 꽃미남인데.
그래. 그러니까.
젊은 이거지.
지금은 놓고 봐도 그래.
젊은 이거.
누가,
그래도 새들 없으니까 서 있는 건 딴 데 치고 사람만 한 거거든.
다니다 보니까 그 참한 할머니 계시던데. 어떻게 뭐, 한번 또 소개해드릴까요? 근데 친구도 되고 좋잖아요. 말벗도 되고.
지금도 뭐, 어떤 분이 뭐냐고 내 혼자 산다.
아이, 말벗하고 좋지 뭐.
자다가 내 보면 참 멋배 사람 없으니 고생인 거대. 또 내가 조금 난 무너지니까 하나만 안 가지야.
가라면 안 가야.
밤에 뭐, 어르신 눈에 뭐 띄는가 보다.
아, 밤에. 아, 다 이거, 뱃살 뜨겁다.
좀 뭐, 달라고 뭐, 손다 대고 다 둘다 그래도 나왔지만 내가 살아야겠어.
아이고, 뜨거워라. 햇살 뜨겁다.
아, 또 모처럼 왔는데, 이 굴피집 여기도
아니, 저 어디 자리 깔고, 저 자리가 저 안에 없나?
양지 바른 곳이라서 그런지 엄청 뜨겁네.
저 안에 자리 없을까?
자리가 있지.
저 안에 자리 있대요. 저 자리 좀 깔지.